아, 좋다. 얼마 만에 휴가 가는 거냐. 근데 구덕도가 멀긴 멀다. 배를 2시간은 탄 것 같은데 아직도 도착을 안 하네. 나는 섬을 좋아한다. 육지에서 찾아볼 수 없는 섬 특유의 고요하고 아름다운 자연 풍경과 특이한 해양 생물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다. 특히 섬 해변에 앉아 광활하게 펼쳐진 바다를 바라보고 있으면 바쁜 도시 생활에 지쳐있던 마음이 순식간에 차분해진다. 그래서 나는 매년 시간을 내서 전국에 있는 섬을 찾아다니고 있다. 지금은 구덕도라는 섬으로 2박 3일 여름휴가를 보내기 위해 장시간 배를 타고 가는 중이다.
곧 저희 우체통호는 구덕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신선한 바다 공기와 함께 펼쳐지는 멋진 풍경을 만끽하시며 구덕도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저 이제 구덕도 도착해요. 여객터미널 근처에 마트 있죠? 저 거기서 장 좀 보고 택시 타고 펜션으로 갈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예약한 김미우입니다.
아이고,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네요. 2박 3일 예약하신 분이시죠? 301호 묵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은 계속 여기 계시나요?
네, 웬만하면 관리실에 있으니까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 관리실로 오시거나 부재중이면 전화주세요.
아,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혹시 밤에 바다를 구경하시다가 물에 빠진 사람을 보시게 되면 절대 구하러 뛰어들지 마시고 저한테 알려주세요. 절대요.
물에 빠진 사람이요? 네, 알겠습니다. 와, view 죽인다. Ocean view 하나 보고 이 펜션 예약했는데 여기 오길 잘했어. 이따 베란다에서 바다멍이나 때려야겠다. 일단 짐 좀 풀고 뭐 좀 먹어야겠다. 배고파 죽겠네. 이야, 이게 ocean view지. 진짜 끝내준다. 밤이라 그런지 해가 진짜 빨리 지네. 내일은 아침 일찍 먹고 자전거 한 대 빌려서 섬 한 바퀴 돌아야겠다. 어? 잠깐만. 저거 사람 아니야? 어떡하지? 일단 펜션 사장님한테 말해야겠다. 사장님! 바다에 사람이 빠졌어요. 섬에 구조대 있죠? 빨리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
손님, 일단 진정하세요.
예? 바다에 사람이 빠졌는데 진정하라고요? 얼른 구하러 가야 돼요.
저희 구덕도에는 금기사항이 있습니다. 밤에 물에 빠진 사람은 무시하라고요.
무시하라뇨. 그게 무슨, 지금 사람이 빠졌다니까요?
손님은 물귀신을 본 걸 겁니다.
물귀신이요?
이 밤에 수심이 깊은 바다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없을 뿐더러 오늘 이 펜션에는 저와 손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손님처럼 밤바다에 사람이 빠진 걸 본 사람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 사람을 구하기에 바다에 뛰어들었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구조하러 간 사람들은 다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뭐 물귀신의 소행이었겠죠. 그래서 저희 구덕도에 이런 금기사항이 생긴 것입니다. 밤에 물에 빠진 사람은 절대 무시하라고요. 손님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방에 올라가서 쉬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내가 물귀신을 본 건가? 분명 사람처럼 생겼었는데 살다 살다 귀신을 다 보네. 어휴, 잠이나 자자. 내일 섬 구경하면서 맛있는 거나 많이 먹어야겠다. 구덕도에 맛집 좀 있으려나? 아, 배부르다. 역시 밥은 해먹는 것보다 사먹는 게 최고라니까. 근데 시간 빠르다. 구덕도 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내일이면 떠나네. 와, 바다는 언제 봐도 예쁘다. 이래서 내가 섬을 찾는다니까. 어? 밤낚시 하시는 건가? 안녕하세요, 아저씨. 고기 많이 잡으셨어요?
아니, 누가 고기를 싹쓸이해 갔는지 고기가 하나도 안 잡히네. 구덕도가 낚싯대를 넣기만 하면 바로 물고기가 잡힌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포인트가 좋다길래 멀리서 왔더니만 다 헛소문이었나 봐. 이제 마무리하고 숙소로 가려던 참이었어.
아, 그러시구나. 저도 구덕도에 낚시 잘 된다고 들은 것 같은데 이상하네요. 내일은 대박 나실 거예요. 그럼 좋은 시간 보내세요.
젊은이! 젊은이!
네? 무슨 일이세요?
저기 바다에 사람이 빠졌어. 나 좀 도와줘.
사람이요? 저 수영 못하는데 119라도 신고할까요?
지금 119에 신고해도 섬이라 구조대가 오기까지 오래 걸릴 거야. 내가 낚시를 자주 다녀서 물에 빠진 사람 몇 번 구해봤거든? 차라리 내가 구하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저씨가 직접요? 괜찮으시겠어요?
내가 줄 달린 튜브를 들고 바다에 들어갈 테니까 젊은이가 밖에서 이 줄 좀 잡고 있어줘. 나는 구명조끼 입고 있어서 괜찮을 거야.
네, 알겠어요. 빨리 가요.
젊은이, 저기 사람 빠진 거 보이지? 줄 잘 잡고 있어. 금방 갔다 올게.
어?
혹시 밤에 바다를 구경하시다가 물에 빠진 사람을 보시게 되면 절대 구하러 뛰어들지 마시고 저한테 알려주세요.
지금이라도 아저씨한테 말씀드려야 되나? 아니야. 세상에 귀신이 어딨다고. 저 아저씨 구명조끼 입고 있어서 괜찮으실 거야. 이 줄이나 잘 잡고 있자. 그런데 아저씨가 물에 빠진 사람 근처에 가까이 간 순간 이상한 말을 하셨다. 네? 뭐라고요? 그리고 곧이어 물속에서 무언가가 아저씨를 덮쳤다. 어? 아저씨! 나는 바로 119에 신고를 했고 펜션 사장님에게도 이러한 상황을 말했지만 구조대원과 펜션 사장님은 내 말을 전혀 믿지 않았다. 그저 물귀신의 소행이라고 할 뿐이었다. 하지만 나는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 사람 형태의 미끼를 머리에 달고 있는 거대한 심해어를. 어쩌면 사람을 바닷속으로 끌고 들어간다는 물귀신 괴담은 내가 그날 본 심해어의 소행이 아니었을까?